안녕하십니까, 언박싱의 엄정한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스트릭이라고 하는 블레이드형 마사지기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스트릭은 물리치료사 출신의 대표님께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미 미국에서 킥스타터, 인디고고 이런 이제 유명한 어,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미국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은 그런 마사지기입니다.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레이드형 마사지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미세 전류, 미세 진동, 그 다음에 인체공학적인 디자인 으로 굉장히 새로운 컨셉의 그런 마사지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동건 마사지기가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구매를 하고 선물로도 주고 받는데, 이 블레이드형 마사지기 같은 경우에는 오, 이렇게 미세한 진동이 있긴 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미세 전류, 미세 전류가 흐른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인체공학적인 디자인, 그게 이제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이고, 내용물은 일단 마사지기, 그 다음에 마사지기를 보관할 수 있는 파우치 안에 사용자 매뉴얼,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 대표님이 물리치료사 출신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이고 굉장히 다목적의 그런 디바이스인 걸로 지금 정평이 나 있는데, 네이버 쇼핑에서 스트릭 검색을 하시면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특징이 뭐냐면, 이게 이제 디자인권, 특허권을 받은 그런 제품인데, 일단은 여기 넓은 면으로는 어깨나 아니면은 허벅지, 엉덩이 뭐 이런 부분을 마사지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곡선면을 통해서는 이제 얼굴, 얼굴 마사지 이런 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굉장히 특이하게 약간 손 아귀 같이 생긴 <laughs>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으로는 손가락 마디 마디 굉장히 쑤시는 경우가 많죠. 손가락 마디, 발가락 이런 쪽이 이제 관절이 쑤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관절까지 이 부분으로 마사지를 할 수가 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면 진동이 발생을 하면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진동의 세기나 이런 것들은 여기 버튼을 누르면 진동의 세기가 랜덤하게 바뀌기도 하고, 진동이 세지기도 하고, 진동이 꺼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대로 된 사용 방법은 일단은 마사지 크림을 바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게 미세전류가 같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에 마사지를 할 경우에 피부도 굉장히 좋아지고 혈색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네, 미세 전류와 미세 진동이 같이 제공이 되고 있는 그런 스트릭입니다. 물리치료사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문적인 에스테틱이나 이런 쪽에서도 이 스트릭을 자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국내 스타트업이 만든 전 세계로 수출되는 블레이드형 마사지기 스트릭을 언박싱 해봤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여쭤봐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